재벌과 대기업의 반칙을 엄중히 처벌해야 한다. 경제적 강자의 갑질을 바로잡고 평등한 시장 질서를, 평등한 시장 질서를 만들어야 한다. 혹시 누가 얘기했는지 아시겠습니까? 우리 후보자님께서 과거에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 예.
네. 그 윤석열 정권 공정위에서 스스로 감시 견제 기능을 좀 약화시켰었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힘 빠진 공정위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좀 했었는데, 특히 그 중에서도 부당 내부 거래, 그러니까 규제를 완화해가지고 일부 재벌 총수 일가가 일감 몰아주기를 하는 그런 이 부의 대물림을 사실상 용인한 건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내부 거래 공시 제도도 바뀝니다. 이천 년도에 도입, 도입됐던 당시에 백억 원으로 공시 기준이 이제 설정이 됐었는데 이게 이천십이 년에 오십억 원으로 어, 강화가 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다시 작년에 이십사 년 윤석열 정부 때 백억 원으로 다시 후퇴가 됩니다.
음. 예.
그리고 이 공시 횟수도 분기에 에, 한 번씩 해야 됐던 거를 연 일 회로 어, 축소하고 위반 시 정정, 과태료, 감경까지 허용이 되죠. 에, 이런 상황을 보고 공정위 스스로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개편으로 전체 내부 거래의 이십오 퍼센트가 공시 대상에서 빠진다. 그러니까 백억 원 미만의 내부 거래 네 개 중에 하나는 빠지게 된다. 이런 건데요. 이런 공시제도 계속 유지할 건가요?
아, 공시제도는 저는 지속적으로 투명하게 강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